석구는 관아에서의 승리 후 석구의 삶은 평화로웠습니다. 그는 여전히 부지런했고 춘심이 남긴 재산은 그의 선한 사업을 위한 밑거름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존경은 나날이 커져갔습니다. 어느 날 석구는 장터에 갔습니다. 상회에서 쓸 농기구를 사러 간 길이었습니다. 그는 흥정을 마치고 돌아가려는데 누군가 조용히 그의 소매를 잡았습니다. 저, 혹시 석구 나으리? 석구는 돌아봤습니다. 한 여인이 서 있었습니다. 24쯤 되어 보이는 수수한 차림의 여인. 머리를 단정히 빗어 넘긴 얼굴은 야위었지만 눈빛만큼은 맑았습니다. 누구십니까? 석구가 물었습니다. 여인은 머뭇거리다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춘심의 동생입니다. 석구는 깜짝 놀랐습니다. 춘심의 동생이라고요? 석구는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춘심에게 동생이 있었구나. 저는 춘화라고 합니다. 언니가 돌아가시기 전 제 이야기를 하셨어요. 석구라는 분께 꼭 감사하다고 전하라고. 언니는 저를 친척집에 맡겨놨었어요. 하지만 언니가 돌아가시고 친척들이 저를 내쫓았어요. 저는 갈 곳이 없어서 이 마을에 왔습니다. 그리고 석구 나으리가 이곳에 계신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석구는 춘화를 바라봤습니다. 춘심과 닮았습니다. 특히 그 맑은 눈빛이. 지금 어디서 지내십니까? 춘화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객주집 부엌에서 일을 거들며 지냅니다. 석구는 더 이상 그 사연을 듣지 못했습니다. 제 집으로 가시죠. 네. 춘화가 놀라서 석구를 봤습니다. 춘심의 동생을 그렇게 둘 수 없습니다. 제 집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춘심도 그렇게 바랐을 겁니다. 그날부터 춘화는 석구의 집에서 지냈습니다. 춘심과의 인연이 또 다른 운명의 끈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계속 들으시려면 구독 버튼과 아래 손가락 모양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